1785년 여름 베르사유 궁전, 한 개의 목걸이가 프랑스 왕실을 무너뜨렸습니다. 160만 리브르, 650개의 다이아몬드, 그리고 8년 후 왕비는 단두대 위에 섰습니다. 1772년 파리의 보석상들은 역사상 가장 화려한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고객은 루이 15세, 정부를 위한 선물이었죠. 하지만 왕이 갑작스럽게 사망하면서 목걸이는 주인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는 이 목걸이를 거절했습니다. 너무 비싸다. 차라리 군함을 사는 게 낫다. 이때 한 여인이 나타납니다. 잔 드라 모트 백작 부인. 가난한 사기꾼이었지만 대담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녀의 타겟은 로앙 추기경, 고위 성직자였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죠. 왕비가 그를 증오했다는 것. 라 모트는 추기경에게 속삭였습니다. 제가 왕비와 친합니다. 당신을 용서하도록 설득해드리죠. 1784년 8월 11일 밤, 라 모트는 결정타를 날립니다. 왕비께서 당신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비밀리에 베르사유 정원 어둠 속 하얀 드레스를 입은 여인이 나타나 장미 한 송이를 건넸습니다. 과거는 잊으시오. 로앙 추기경은 확신했습니다. 자신이 왕비를 만났다고. 하지만 진실은 그녀는 파리의 매춘부 니콜 르게였습니다. 라 모트는 위조된 편지를 보여줍니다. 왕비의 서명이라는 머리 앤트워넷 디 프랭스. 사실 프랑스 왕비는 이런 서명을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로앙은 보지 못했죠. 1785년 2월 1일 추기경은 목걸이를 받아 라 모트에게 전달했습니다. 그 순간 목걸이는 산산조각 났고 650개의 다이아몬드는 런던으로 팔려나갔습니다. 몇 달 후 보석상이 대금을 요구했습니다. 왕비에게 보낸 편지 한 통. 목걸이 값을 감사드립니다. 마리 앙투아네트는 경악했습니다. 나는 목걸이를 사지 않았다. 1785년 8월 15일 베르사유 궁전, 수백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로앙 추기경이 체포되었습니다. 프랑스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1786년 5월 31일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로앙 추기경 무죄, 잔 드라 모트 유죄, 태형과 낙인. 왕비는 법적으로 완전히 결백했습니다. 하지만 파리의 군중은 추기경을 환호했습니다. 왕비는 조롱당했습니다. 팜플렛이 쏟아졌습니다. 사치스러운 오스트리아 여자, 마담 적자. 진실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미지가 모든 것이었죠. 목걸이 사건은 왕비의 평판을 파괴했습니다. 그녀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1793년 10월 16일 마리 앙투아네트는 단두대에 올랐습니다. 한 개의 목걸이, 한 번의 사기, 그리고 한 왕실의 몰락. 역사는 증명합니다. 때로 진실보다 이미지가 더 강력하다는 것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